네, 계속해서 문맥설교 기본 강의 3교시 여덟 번째 시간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덟 번째 강의죠. 사건 기록체 설교 작성하는 데 있어서 기본 강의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 시간 기억하십니까? 지난 시간에는 설교 작성하는 데 있어서 아주 중요한 개념인 what meaning, 무슨 뜻인가 하는 것을 공부를 했습니다. 이 what meaning을 기반해서 이제 차근차근 설교 내용을 작성을 해 보겠습니다. 사건 기록체 본문의 설교를 작성하는 데 있어서 강화체에서도 여러분 배운 것처럼 기본적으로 이제 서론을 작성해야 하는데, 서론을 작성하는 방법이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여러 가지가 있는데 그 중에 가장 쉽고 기본적인 방법은 서론은 설교의 제목을 설명하는 것을 서론으로 하는 방법을 여러분에게 기본적으로 제시를 합니다. 내가 지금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그 기본 개념을 이해를 시키는 거죠. 그런데 서론은 여기서도 what meaning, 무슨 뜻이지? 라고 하는 이 질문이요. 이것을 기반으로 하는데요. What meaning 1, 2, 3의 기법을 가지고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실제적으로 설교 내용을 작성하는 과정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실제로 우리가 예를 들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실제로 해보겠습니다. 마가복음 1장 28절 31절에 설교 개요가 여러분 나왔었죠. 근데 첫 번째 예수님을 제목으로 해서 예수께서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다. 이렇게 했죠. 그럼 여기 보면은 예수께서 고치셨다. 여러분 이 주문장, 이 문장을 기반으로 해가지고 시작을 하는 거죠. 자, 서론은 제목을 설명하는 것이다 라고 했어요. 제목이 뭐예요? 예수께서 시몬의 장모를 고치셨다. 그러면 이 부분 하나하나를 여러분 설명해 주면 되는 거예요. 예수님, 그 다음에 또 하나요. 열병, 시몬의 장모의 열병, 그리고 고치시다. 이렇게 하나하나 따져보는 거죠. 이렇게 what meaning을 하면 됩니다. 자, 그러면 자, 한번 작성을 하는 거예요. 오늘 말씀은 예수님께서 시몬의 장모를 고치셨다는 것입니다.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다는 것입니다. 자, 그럼 예수님이 먼저 예수님. 자, 예수님은 누구십니까? What meaning 하죠. 무슨 뜻입니까? 예수님은 무슨 뜻입니까? 사람이니까 여러분 인명에 대해서는 무슨 뜻입니까? 이렇게 하지 않고 누구십니까? 이렇게 질문을 하는 겁니다.
그러면 여러분 예수님에 대해서는 인명사전을 보면, 인명을 보면은 예수님은 너무나도 많죠. 그런데 여러분 본문의 내용하고 아주 예수님에 대해서 아주 폭넓은 내용이 있는데 이 중에서 여러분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렇게 이 중에서 본문하고 제일 가까운 핵심적인 내용부터 설명을 하는 거죠. 그러면 이거 보려면 배경을 보면 돼요. 배경. 지금 예수님의 지금 여기 1장이잖아요. 여러분 마가복음 1장. 1장이니까 예수님이 어떤 분이냐? 공생애 사역을 막 시작하신 분이시다. 예수님께서 공생애 사역을 막 시작하셨어요. 하신 분이시다 라고 돼 있어요. 그러면 여러분 공생애 사역을 막 시작하셨다라고 하면 그게 무슨 뜻이에요? 무슨 뜻이에요? 여기서 여러분 여기서 what meaning 2가 나오는 거예요. What meaning 2가. 그러니까 여기서 what meaning 2는 뭐냐면 앞에 있는 공생애 사역을 막 시작하셨다라고 하는 이 내용이죠. 시작하신 분이다. 이것을 다시 풀어보는 거예요. 무슨 뜻이에요? 자, 그러면 앞에 있는 막 이 말을 막 시작했다라고 하면은 진짜 막 시작했으니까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죠. 그렇죠. 이제 그리고 또 그런데 여러분 그 본문을 보면은 사람들에게 많이 알려지지 않았지만 막 이제 막 기적을 베푸시고 이런 사역을 통해서 막 알려지기 시작해요. 사람들에게 막 알려지기 시작하신 예수님이에요. 예수님인 것 같아요. 예수님. 그렇죠? 예수님이에요. 그래서 사람들이 많이 이렇게 이제 몰려들기 시작하는 거죠. 그렇죠? 이 정도만 하고 이제 그 다음에 예수님께서 시몬의 장모의 열병을 고치셨다. 열병, 장모의 열병을 먼저 이제 보겠습니다. 열병. 열병은 뭐죠? 열병. 자, 열병이다. 그러면 여러분 이제 원어를 봐야 되겠죠. 열병, 열병. 열병의 πυρετό, πυρετό라고는 πυρετό. 그렇죠? 이거 찾아보면 그렇죠? 여기 πυρετό. 열이 나면 아프고, 열이 나고 아프고, 열이 나고 아픈 병이 열병이네요. 예, 열병. 그렇죠? 열병. 불같이 열이 나는 병입니다. 예. 오늘 다시 한번 보면은요, 열병. 불이 붙다, 열이 나다. 불같이 열이 나는 거죠. 불같이 열이 나는 병이죠. 자, 불같이 열이 나는 병을 앓고 있는 것입니다. 영어 성경이 뭐라고 번역을 했나 볼까요? 열로 아프다. 보통 이렇게만 표현을 했네요. 열로 아프다라고 했어요. 자, 보면은 이제 불같이 열이 나는 병입니다. 그러면 여기서 이제 what meaning 2로 가겠습니다. What meaning 2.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 뭐냐. 불같이 열이 나는 이 병이요. 열이 나는 병이라고 하는 것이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
이게 무슨 뜻이냐 이거죠. 열이 너무 높아서 일어서지 못하고 제정신을 차릴 수 없는 병입니다. 열이 너무 많아가지고. 여러분, 열이 높으면은 사람이 일어나지를 못합니다. 걷지를 못하고 활동을 못합니다. 열이. 그래서 지금 여기 누워있다라고 했죠. 이것을 여러분 불같이 열이 난다. 이것을 여러분 불같이 열이 난다, 열이 나는 병이다 라고 하는 이것을 다시 설명을 해봤어요. 열이 너무 높아가지고 일어서지 못하고 제정신을 차리지 못한다. 상상을 한 거죠, 여러분. 열이 높은 사람을 상상을 해본 거예요. 또 저도 그런 경험이 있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썼죠. 그렇죠. 그러면 완민잉 3을 또 보세요. 완민잉 3. 완민잉 3. 그러면 여기 열이 너무 높아지고 일어서지 못하고 제정신을 차리지 못하는 병이다라고 하는 것은 뭐죠? 이것은 상상을 해보세요. 상상. 상상. 상상했죠? 그 다음에 여기서도 상상을 했죠? 상상해서 계속 쉽게 더 풀었어요. 그러면 이 앞에 있는 이거죠. 열이 너무 높아서 일어서지 못하고 제정신 차리지 못하는 병이다 라고 하는 것을 다시 풀어보면 뭐죠? 일상적인 활동을 못하고 앓아 누워 사경을 헤매고 있는 것이죠. 일상적인 활동을 못하고 앓아 누워서 사람이 사경을 헤매는 것처럼 누워 있는 걸 말하죠. 그렇죠? 자, 그러면 완미닝 4 해볼까요? 이 일상적인 생활을 활동하지 못하고 앓아 누워서 사경을 헤맨다는 게 뭐예요? 누구도 쉽게 고치지 못한다는 거죠. 누가 그런 상태를 원하겠어요? 고치지 못하고 있는 거죠. 자, 이것은 뭐예요? 여기 있는 것을, 이것을 다시 상상을 해봤어요. 상상. 누구도 고치지 못한다. 못 고치는 거구나. 지금 못 고치고 있구나. 치료를 받지 못하고 있구나. 이렇게 활동을 못하는데도. 그래서 이렇게 완미닝 4까지 했어요. 그리고 누구의 열병입니까? 시몬의 장모 열병이죠. 여기서 이제 시몬의 장모만 되고요. 자, 시몬의 장모가 누구예요? 완미닝이 됐죠. 베드로, 제자 베드로의 가족이다. 여기까지 완미닝 1만 했어요. 가족이다. 이걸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건, 베드로는 결혼을 했고, 또 처가 식구, 처가 이 장모님이 베드로의 집에 와서 있구나라는 것을 알 수가 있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여러분 완미닝 1, 2, 3 지금 뭐뭐 있죠? 예수님, 그 다음에 열병, 그 다음에 시몬의 장모 이렇게 했어요. 예? 시몬의 장모. 그렇죠. 그리고 이걸 정리를 해요. 왜냐하면 정리라고 하는 것은 여러분 내용이 지금 많이 여기 전개가 됐잖아요. 지금 여러 가지 말들이 전개가 됐잖아요. 이것을 일단 모아주는 작업을, 일단 모아주는 작업. 그래서 제자가 된 지 얼마 안 되는 시몬의 장모가 사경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시몬의 장모가 사경을 헤매고 있었습니다. 이걸 알 수 있죠? 자, 이 열병을 고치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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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고치다라는 말, 고치다. 고치다라는 말은 무슨 뜻입니까? 여러분, 공식이 뭐죠? 완미닝 1에서는 원어를 본다. 자, 원어를 보겠습니다.
고쳤다, 고치다, 고치다, 것을 열병이 떠났다, 떠났다는 말을 여러분 일으키니 떠나고 떠났다는 말을 즉 고쳤다는 말하고 동의어잖아요. 그래서 여기 고치다라는 말은 원문에 떠났다라는 말입니다. 아피엠이죠. 아피엠이 여기 떠났다. 밑에 보면은 아피엠이라고 돼 있어요. 이렇게 아피엠이. 자, 이것은 무슨 말이냐? 무슨 말이냐? 보내다, 보내다. 이렇게 다른 장소로 보내는 거죠. 쫓아내다, 다른 장소로 밀어내는 거죠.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여기 보면은 고치다라는 말은 이 말은 장소를 다른 곳으로 옮겨 놓는 걸 말해요. 옮기는 것, 옮기는 것을 말해요. 다른 곳으로 옮겨 놓는 거죠. 놓다라는 뜻이죠. 그러니까 열병을 다른 곳에 옮겨 놓다. 열병이 이 몸에 있다가 이제 이 시몬의 장모의 몸에 있다가 떠난 거죠. 자, 단어를 정리하면 장소를 다른 곳에 옮기는 것을 말합니다. 고치다는 말은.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 이 말을 장소를 다른 곳으로 옮겨 놓는다. 이 말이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냐? 이게 이 말의 뜻은 이렇게 이거 똑같아요. 그러면 이것은 뭐냐면 시몬의 장모의 몸에 있던 열이 그 몸에서 다른 곳으로 이동해 떠났다는 거예요. 이동하였다라는 뜻이죠. 그렇죠, 여러분? 문자적으로 그렇죠. 그렇죠? 떠났다, 이동하였다, 떠났다. 자, 그러면 이 말은 다시 말하면 무슨 뜻이에요? 이거예요. 그게 그 뜻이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이게 무슨 뜻이에요? 즉 완전히 없어졌다는 거죠. 시몬의 장모의 몸에서 완전히 없어졌다는 거죠. 그래서 지금은 시몬의 장모에서 병의 원인인 열이 하나도 없다는 뜻이죠. 그렇죠? 그러면 이제 보세요. 어떻게 했나? 여기는 여러분, 여기는 완미닝 1은 원어를 봤죠. 원문을 봤죠. 완미닝 2는요. 예? 시몬의 장모의 열이 이동하였다, 이동하였다, 이동하여서 다른 곳으로 갔다. 이거 상상을 해요. 상상. 여러분. 이건 상상이죠. 상상. 상상. 상상한 거죠. 그 다음에 이것은요. 다시 또 이동했다는 완전히 없어졌다는 게 뭐냐? 열이 하나도 없다. 이것도 상상이에요. 상상. 상상. 그 상태를 상상해 보세요. 상상. 그리고 이것은요. 이것은 완미닝 4. 그런 이 말은 현재 시몬의 장모에서 병의 원인이 열이 하나도 없다는 말은 다른 말로 하면은 이것도 상상해 보세요. 이것은 상상, 상상, 완전히 회복되었다는 말씀이죠. 정리를 해볼까요? 자, 정리를 왜 해요? 지금 완미닝 1, 2, 3에서 내용이 좀 많아졌잖아요. 지금. 그래서 많은 말을 했잖아요. 그러니까 일단 내용을 모아주는 작업을 하는 게 정리예요. 정리. 내용을 모아주는 작업.
이 정리입니다. 공생애 사역을 시작하신 예수님께서 사랑하는 제자의 가정에 사는 장모의 혹독한 열병을 낫게 하셨습니다. 이거죠. 낫게 하실 거죠. 오늘 말씀 그거예요. 자, 이렇게 one meaning 1, 2, 3을 통해서 서론을 지금 작성해봤어요. 서론. 여기서 중요한 것은요. One meaning 1, 2, 3 서론은 제목 가지고 설명을 한다. 이겁니다, 여러분. 자, 계속해서 우리가 one meaning을 할 거니까, 자, 저 더 좀 복습하셔가지고 익숙해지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다음 시간에 또 계속해서 보겠습니다.